아하!
와우, 씨. 혜진, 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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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이치, 씨. 근데 배슈 갈까 그냥? 첫판 가보자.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최고야.
음, 나쁘지 않게 떨어졌다. 아, 네.
어느 쪽일까?
블서 좀 하다가 그 다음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뭐가 들었지?
엥, 내가 먹었지롱 꿀물.
좀 시험해보고 싶은데?
오! 아주 나이스한 상황이에요.
나쁘지 않을걸?
대나무 오일도 나쁘지 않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대나무 나이스.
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
벌써 무서워 얘들아. 옆에 있어줘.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오, 쉣! 막 붕대까지 뜨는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오, 쉣! <laughs> 오! <laughs> 야!
나쁘지 않을걸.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 오, 맨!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이거 좀 집중하자, 이번 판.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여기서 운석까지 뜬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그럼 oh my god. 까비.
어쩔 수 없지만
상자, 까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자, 이제. 가보자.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아하!
여기 들깨 좀 잡으면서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준, 발사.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라이터 하나 필요하긴 해, 근데. 근데 그건 죽여서 먹으면 되지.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익숙해.
뭘 숨겨놓은 거지?
망원경 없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
좋아요. 피아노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뭘 숨겨놓은 거지?
피아노선. 빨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자 얘들아.
기분 나쁜 장치야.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
이쪽입니다.
울부짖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꿰뚫어 주지. 조준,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도망가. 좋았다 얘들아. 잘 싸웠다.
뭘 숨겨놓은 거지? 제법 쓸만하겠군. 목표 조준, 장전 완료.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야, 냉면 있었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어, 가져오자 그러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음, 나이스. 어, 가자 가자 가자. 알려줘서 고마워.
감은 어디에 있지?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공장 갔다가 병원 갔다가 늑대 쓸어버리자. 와, 쇼는 냉면이 팔백사십오나 채워줘? 미쳤네.
쇠비린내가 지독하군.
없다 없다 없다. 병원으로 올라가자 이거. 야, 근데 여기 들깨도 다 없네? 웬만하면은 진짜 들깨는 안 먹는데 사람들이. 아, 병원 닫혔네? 퍽.
내 감은 어디에 있지?
늑대 떴죠? 여기는 안 떴나? 여기도 떴죠? 기분이가 너무 좋죠?
목표 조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우 씨. 돌멩이가 여기 있네요. 가자. 이거 먹고 성당 갔다가 호텔 갔다가 양궁장 또 돌자.
꿰뚫어 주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야, 출발 좋은데 오늘? 첫판?
동물들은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
갑시다. 쇼 하나 있는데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체력이 몇이었지? 이천삼백, 천구백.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잡을만은 해. 얘 나, 나랑 싸우려고 하려나?
조준, 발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시야 없는 데는 좀
사냥감이 하나
이제
위험하다.
줄어버렸군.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다들 어딘가 의존할 곳을 찾더군.
쇼랑 싸우고 싶은데 방심해선 안 돼.
기분 나쁜 장치야.
양궁장 가자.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저것도 잡을만은 한데. 먹혔네.
내 사냥감은 어디 있지?
양궁장 가보자. 이거 시셀라 있을 수 있긴 한데.
연습하고 갈 시간은 없겠지? 꿰뚫어주지, 이런 친구.
야, 다 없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쇼이치 일로와.
조준, 발사. 와이어, 발사.
잘 될 겁니다.
울부짖.
여기까지입니다.
꿰뚫어주지. 꿰뚫어주지.
생존자가
어딜 가?
사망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아니, 이 친구 봐라. 아이템이 너무 이쁜데? 이거 완전 그거네.
연습하고 갈 시간은 없겠지?
헤르메스 만들러 왔는데 내가 있던 거임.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위클은 냅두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헤르메스 갈만해.
뭐가 들었지?
연애가, 아, 피오라가 먹었네요. 피오, 뭐야, 위클.
꿰뚫어주지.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야, 근데 이게 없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당황해가지고 말이 짧아졌네.
관리가 잘 되어 있군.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이게 안 나와? 휠리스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거시기한데?
조준, 발사.
짜작짝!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원거리 많이 살아남아가지고.
과녁이라 오랜만에 보는군.
아니네, 시셀라 하나밖에 없네. 이거 그냥 쥐더 뭐야 리모트 마인 가자.
뭐가 들었지?
야, 못은 구해놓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다. 여기서 못이 약간 인기 있는 그거라. 여기 있네? 뭐야? 개꿀. 갑시다. 야, 얘 뭐 더 있었냐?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뭐 뜨오 정도인데? 가자 그냥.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
아예 생나 버려. 귀찮아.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감자도 있네. 피침 만들어야지.
꿰뚫어 주지. 미안해, 친구.
오, what the fuck?
조준, 발사.
어?
걸리면 볼만하겠군. 저기 숨어 있는 건 아니겠지.
감자 캐고 빨리 도망가자.
맛있겠군.
어디로 도망가냐? 고주 가자, 고주.
남의 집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방금 잡혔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피오라 있었어. 오우, 씨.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어서 오라고. 이거 피오라 이거 돌아올 수도 있겠는데? 와, 얘 이거 대구 싹 다 먹은 거 봐. 돼지 새끼.
평화로운 분위기네.
얼음 개꿀.
사람은 없지만.
야, 이거 묘지 가야겠는데? 오늘 실버 승급전 떨어졌다고? 아, 뭐 다시 금방 올 수 있잖아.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어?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뛰어갈까?
까비. 실버는 또 금방 가. 괜찮아.
묘지는 이해하기 어려운 풍습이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조준, 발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꿰뚫어 주지.
아니야, 공포게임 할 거야.
설치 완료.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잠깐 긴장 풀려고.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이거 먼저 켰어, 잠깐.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이거 시셀라도 이길만한데? 리스크가 좀 크겠지만.
아, 물비린내. 벗어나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야 이거?
세 명째인가.
어, 어쨌든 개꿀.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꿰뚫어주지.
아, 가끔 저런 사람 있던데? 진짜 마지막까지 어디 숨어 있어가지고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숨어 있다가 마지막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던데 막.
조준 발사.
그러니까 호흡만 어.
이런 걸 질 수는 없지.
나는 이상하게 첫 판운이 좀 좋더라고. 이제 생각해보니까. 일 등 가보자 얘들아. 집중해가지고. 리모트 바인 여섯 개.
낚시는 인내심이군.
피칩까지 만들 수 있다. 아, 두 개면 되는구나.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위에 곰도 잡자. 냉장고 뭐야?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조준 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어, 쉣, 잠깐만. 시셀라가 죽으면 안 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나이스.
쉬었다 가자.
아, 이거 나도 사람 이거 하나 줄여놔야 돼 이거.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근데 이거 천천히 봐보자 이거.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시셀라가 죽긴 했는데 곰이 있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곰은 지나칠 수 없지. 숙작 좀 하자. 어, 근엽 살짝 올라 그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근데 마지막에 항구네. 이러면 나이스야. 얘네들이 알아서 오겠지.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리모트 마인 존나 깔아가지고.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생존자가
어, 나이스.
좋겠는데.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야, 근데 쇼! 야, 쇼쇼 남았어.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어떡해 이거? 근엽보다 무서운 게 쇼쇼 냉장고 둘이 합쳐서 더블 냉장고 되는 건데? 오, 퍽. 야, 쟤네들이 동시에 왼쪽에서 양념통 날아오고 오른쪽에서 양념통 날아와가지고 정신 나가면 어떡해. 양념통 형제 에반데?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근데 이거 나 와드도 많아서 얘들아 이거 좀 할만해 진짜. 천천히 해보자.
쉬었다 가자.
아, 쇼는 근이든 원이든 그냥 다 죽여? 역시 실눈캐들이 어? 쇼 쇼이치 이 쇼쇼 형제들이 안 돼.
미친 살인마 사이코패스 새끼들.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덧 많이 깔아놓자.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자리보다 이 자리 먹는 게 나아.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쉬었다 가자.
아, 쇼 이번에 너프 하긴 했는데 그거는 진짜 잘한 너프인데 더 해야 돼.
걸리면 볼만하겠군.
너프 더 해야 돼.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와, 어, 와, 티밍 했었네. 아닌가? 모르겠다.
걸리면 볼만하겠군.
야, 씨, 동시에 들어오는 거 뭐냐고.
누가 걸릴까? 설치 완료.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불빛 있네.
그렇지. 너네 티밍하는 그런 나쁜 애들이 아니었어.
벗어나자. 함정은 사냥의 기본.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냐미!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냐미! 이거 스테이크 버려. 야, 고급 냉장고 왔다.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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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나이스.
낡은 배드뿐이군.
고급 냉장고 나이스.
설치 완료. 이 정도면 훌륭하지.
밑에. 그렇지. 야, 얘 간에 기별도 안 한다는데?
걸리면 볼만하겠군. 꿰뚫어주지.
천천히 해보자. 어, 무한으로 즐겨요.
걸리면 볼만하겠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무한으로 즐겨요.
걸리면 볼만하겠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피해주고. 무한으로 즐겨요. 나딘의 덫.
설치 완료.
여기다가 하나 깔아주고요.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누가 걸릴까? 조준 발사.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끈적할 거다. 야, 이거 스테, 스테, 스테 좀 채우자.
쉬었다 가자. 혹시 배가 오진 않을까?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음, 에어본 안 됐죠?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고생하셨어, 쇼선생.
조준 발사.
이 녀석이 어딜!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뛰어야겠는데. 걸리면 볼만하게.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이 녀석이 어딜!
서둘러 주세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나가자.
야, 이거 긴장하지 마.
꿰뚫어주지. 울부짖어라. 꿰뚫을까? 꿰뚫어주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첫판 일 등 나이스다 얘들아.
약육.
아, 클린하네. 쇼쇼 형제 제가 좀 잘못 봤습니다. 아, 아, 풀삼 바로 왔죠 여러분들?
노잼.
야, 노잼 뭐야? <laughs> 야! <laughs>
이래도 나딘 너프 안해. 이래도 나딘 너프 안해.
그래. 사.
또 나딘 너프 안해.
아니 여러분, 좋은 점만 보면 안 돼요. 나딘의 안 좋은 점을 내가 이번에 운이 좋고 막 그래가지고 안 보여서 그런 거지.
야!